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월요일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을 읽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합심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넷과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 개인 경건 생활, 말씀 묵상, 기도가 그리고 가정 예배가 삶의 중심이 되게 하소서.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만난 가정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소서. 이 네 가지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간절하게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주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저녁 기도의 시간에 모든 성도들이 함께 동참하게 하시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비록 함께 모이지 못하고 현 시국으로 인하여 각 가정과 일터에서 이 기도에 참석하고 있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성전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 있고 모여있지 않다고 해서 마음이 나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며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 많은 교회가 인터넷 예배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기회를 통하여 개인 경건 생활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 예배가 다시 회복되는, 정말로 하나님 그 은혜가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면역력이 약한 장애인들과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특히 노약자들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더 이상 이러한 아픔이 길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십구 여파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큰 어려움을 아시는 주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모든 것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일이 우리들을 아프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번 기회를 통하여 더 하나님께 나의 중심을 올려드리고 내 자, 신앙의 자세를 점검할 수 있는 믿음의 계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가 정말로 이번 기회를 통하여 더욱 하나 될 수 있고 서로를 위해 중보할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의 아픔이 있는 성도들, 교회의 육체적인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훈련을 하게 하소서. 가정예배 기도 모임을 통해 신앙교육이 가정 가운데 정착되게 하소서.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현 시국으로 인해서 부서별 예배를 모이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번 기회가 정말 우리 학생들이 더욱더 예배 자리를 사모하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기도 제목 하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젊은 세대의 자녀들이 신앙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는 영적 훈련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기회가 나태해지거나 하나님께서 정말로 간섭하시는 그것을 기억하는 가운데에 우리가 나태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 겸비한 자세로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니엘은 가장 열악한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루 세 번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인물입니다. 우리 모든 자녀들이 다니엘처럼 기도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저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기도하였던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나라를 위하여, 이 공동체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 모임이 활성화되기를 원합니다. 점점 더 개인주의가 물들어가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것들로 인하여서 그동안 우리의 마음이 나눠지고 모이기를 폐하는 일들이 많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하여 가정 예배가 살아나고 기도회가 살아나는 영적 부흥의 세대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히 영적인 건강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 우리 모든 자녀들이 영아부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영적으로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이번 계기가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회가 되기를 원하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이 시기가 다음 세대에게 타격이 있는 시기, 시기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다음 세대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어서 우리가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십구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소서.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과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지역 내 방역이 효과적으로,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는 울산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위해 또 중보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이비와 이단이 무너지고 이단에 들어간 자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십구의 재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소서. 특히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하여 치료와 방역, 예방을 담당하는 공무원과 의료진들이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에 정말 이교대로 움직이면서 쉴 틈 없이 움직이고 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공무원과 의료진들이 다치지 않도록 영적 건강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역 내 방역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위축된 경제 침체 속에서 아픔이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문제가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우리 울산교회 성도들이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힘이 될 수 있는 울산교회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우리 주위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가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일을 계기로 모든 사이비 집단과 이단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이단에 빠진 불쌍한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에 아버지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맞게 이 기도가 응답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며 나아갈 때에 그 기도에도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하여 중보자의 사명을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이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 제목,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하여서 이 기도 제목들을 놓고 간구하였습니다. 비록 우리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하여 이 사태를 인해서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가정과 일터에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중심을 바라봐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더욱더 이번 계기를 통하여 우리 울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내가 주님으로부터 중보자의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더 기도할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